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2019년 첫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2019년이 된 만큼 아주 핫한 신상을 가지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썸네일을 이미 보셨기 때문에 오늘 어떤 제품을 사용할지 아시겠지만 약간 깜짝으로 조금 이따가 공개하는 걸로 하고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일단 지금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이 차인박 미스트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차인박이라고 읽는 줄 알았는데 이 뒤에 제품명이 CNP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라고 나와있네요. 어쨌든 요거 미스트 좀 사용해줄게요. 다른 분들은 보시면은 되게 미스트를 예쁘게 찹찹찹찹 잘 바르시던데 저는 미스트를 뿌릴 때마다 오만상을 다 찡그리면서 뿌리게 돼가지고 조금 뿌릴 때마다 민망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보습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냥 미스트 타입인데 일단 분사력도 진짜 좋고 그래가지고 요즘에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한 번 더 뿌려줄까요? 약간 건조한 볼 위주로 뿌려줄게요. 미스트를 뿌리고 바로 말하면 저처럼 입에 미스트가 들어갈 수 있으니 주의를 해주시고요. 오늘도 선크림은 요거 맨날 사용하던 거 사용해줄게요. 오늘 저는 간만에 이제 일산에 있는 본가로 가서 친구들이랑 신년회를 하기로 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친구들이랑 아직도 주기적으로 자주 만나고 있는데 사실 1년에 요새는 한 번? 두 번 정도밖에 못 만나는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올해 신년회를 하기로 해가지고 간만에 일산으로 갈 거예요. 제가 원래 일산에 살 때는 사실 서울이 그렇게 뭔가 엄청 멀다는 생각이 안 들었었는데 막상 서울에 나와서 살다 보니까 진짜 일산이 서울이랑 멀더라고요. 어떻게 그 오랜 시간 통학을 하면서 학교를 다녔는지도 너무 의문이고 아마 집값 때문에 조금 더 자리를 잡게 되면 경기도 쪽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러면 이제 출근이나 서울 다닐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물론 아직 서울 밖으로 나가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되긴 하겠지만 오늘 컨실러는 요거 닥터자르트 컨실러로 사용해줄게요. 이 컨실러는 제가 최근에 구입해서 저도 처음 써보는 거예요. 지금 아예 새 제품인데 봉 크기가 엄청나게 크네요. 그죠? 엄청 크죠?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사용하는 거라서 사용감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봉이 굉장히 커서 사실 그냥 파운데이션처럼 사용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앞머리를 잘랐더니 얼굴에 머리카락이 좀 붙어있어요. 오늘 좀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을 쓰기는 쓸 건데 일단은 좀 꼼꼼히 가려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굉장히 hot pink 컬러인 요런 퍼프를 사용해서 좀 발라볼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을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쓸 거라서 촉촉이 퍼프를 가져와 봤어요. 이 퍼프는 뷰티 블렌더 퍼프인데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거거든요, 얘도.
2019년 새해를 맞은 만큼 조금 새로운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컨실러는 커버력은 되게 좋은데 약간 좀 많이 매트한 느낌이네요. 밀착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사용을 해보기는 해야겠지만 지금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좀 얇으면서 커버력 좋게 발리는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두껍게 느껴지긴 하지만 굉장히 물먹임 퍼프로 두드렸는데도 매트하게 밀착이 되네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요 에스쁘아의 요번에 리뉴얼된 비실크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흔들어서 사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주고 사용을 해줄게요. 에스쁘아에서 요번에 요 비실크 파운데이션이랑 기존에 또 새로 나왔었던 비글로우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리뉴얼이 되면서 또 다른 누드 컬렉션까지 같이 나왔는데 그 팝업 스토어가 약간 톤체성을 찾아라 이런 주제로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도 진단을 간단하게 받아가지고 제 톤에 맞는 10Y 컬러를 받았고요. 원래는 항상 페탈 컬러를 에스쁘아 걸 사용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그게 피부에 잘 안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컬러가. 그래서 요번에 요 새로운 컬러로 가지고 왔습니다. 옐로우 톤이에요. 저는 예전에 간단하게 톤 진단을 받았을 때 겨울 쿨 톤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항상 많은 분들이 저한테 톤이 어떻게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일단 진단 받는 걸로는 겨울 쿨 톤 진단을 받았고요. 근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이 가을 웜 톤 컬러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칠리 컬러나 약간 브라운기가 도는 그런 컬러들을 좋아하는데 겨울 쿨 톤 진단이 나와가지고 사실은 그냥 저는 지금도 겨울 쿨 톤 컬러들도 가끔 쓰기는 하지만 그냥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을 쓰고 있거든요. 어쨌든 갑자기 어떻게 하다가 이 퍼스널 컬러 얘기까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에스쁘아에서 자가진단처럼 체크할 수 있는 리스트를 주셨는데 제가 한 9문항 중에 5문항은 웜 톤으로 체크를 했고 4문항 정도를 쿨 톤으로 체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옐로우빛이 감도는 컬러를 받았는데 한때 좀 화사한 느낌이 좋아서 핑크빛 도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많이 사용을 하다가 요즘엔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옐로우 톤이 도는 그런 파운데이션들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옐로우 톤도 다 떠나서 그냥 좀 23호 컬러들로 조금 피부에 딱 맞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피부는 한 톤 다 발라줬고요. 이 비실크 파운데이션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물먹임 퍼프랑 사용해주면 커버력은 좋은데 조금 얇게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고 또 아주 건조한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꽤 괜찮게 쓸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리뉴얼 되고 나서 조금 더 지속력이 좋아진 그런 느낌이 들긴 드는데 컬러만 리뉴얼이 된 건지 안에 제형까지 리뉴얼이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전 것보다 훨씬 잘 맞는 느낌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2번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오늘이 세 번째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두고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파운데이션들이 좀 남아서 저는 여기 볼 쪽이랑 조금 더 커버를 해주고 싶은 부분에 한 번만 더 쌓아서 올려볼게요. 사실 그냥 버려도 되기는 하는데 조금 아까우니까 그냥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을 해주고 블러셔를 조금 먼저 하는 편이에요. 파우더 처리를 해주기 전에 크림 블러셔 같은 것들은 먼저 해주는데 오늘 사용할 제품 중에 약간 그런 느낌의 블러셔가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오늘의 메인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제품은 황금돼지의 맞이 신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제가 곰인형이나 귀여운 걸 진짜 좋아한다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사실 나름대로도 그런 캐릭터의 철학 같은 게 있는데 저는 대놓고 너무 귀여운 그런 캐릭터보다는 약간 브라운처럼 좀 무심한 매력이 있거나 테드처럼 조금 웃긴 매력이 있거나 성격의 특징이 있는 캐릭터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물론 그런 성격의 특징이 없더라도 그냥 제 취향대로 귀여우면 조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한데 어쨌든 나름대로의 그런 좋아하는 캐릭터의 취향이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 이야기를 제가 오늘 갑자기 왜 하냐면 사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캐릭터는 제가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근데 너무너무 패키지를 귀엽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아, 이거 너무 진짜 귀엽다. 내가 이 캐릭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너무 귀엽다 해서 가지고 온 바로 그 컬렉션인 요 에뛰드의 피글렛 컬렉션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이 패키지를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사실 피글렛을 그렇게 엄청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개인적으로 핑크색을 조금 안 좋아하기도 하고 푸에서는 티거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피글렛에 대한 애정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진짜 너무 귀엽고 이제 이걸 열면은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빠바바밤 빠밤! 진짜 너무 귀엽죠? 이거를 보는 순간 특히 요게 다 블러셔거든요? 근데 이게 입체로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자마자 진짜 이거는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겠다. 푸랑 피글렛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오늘은 요 아이들을 데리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사실 이 아이들을 보고 너무 귀엽기는 했지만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고 싶어서 저도 아직 한 번도 내용물이나 컬러를 보지는 못해가지고 오늘 좀 보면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디테일하고 코가 튀어나와 있어요. 귀도 있고 귀는 또 말랑말랑한 귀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은 영상으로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디테일 보이시나요? 진짜 귀엽죠? 이렇게 코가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푸가 있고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피글렛도 있습니다. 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죠? 일단 저도 컬러가 어떤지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좀 같이 보면서 컬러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푸는 이런 컬러입니다.
굉장히 레드 레드한 그런 컬러고요. 뚜껑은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피글렛도 이 얼굴이 너무 디테일해요, 진짜로. 이렇게 핑크 컬러 하나 있고, 그리고 이게 이름도 되게 귀여워요. 내 사랑 받을렛? 얘는 그 이름이거든요. 에뛰드 하우스가 참 이름을 아주 센스 있게 잘 짓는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이런 로즈빛 핑크, 얘는 꿀꿀 더 먹을렛입니다. 이렇게 코랄 컬러도 있고, 저는 맨 처음에 생긴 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크림 치크 타입일 줄 알았는데 크림 치크 타입이 아닌 것 같아요. 부끄부끄 발그렛 컬러는 이런 조금 더 차분한 컬러예요. 그래서 컬러들이 대체로 그렇게 좀 특별한 컬러들은 없는 것 같은데 얘가 진짜 핑크면 얘는 조금 더 차분한 그런 느낌이죠. 어쨌든 이런 컬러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크림 치크인 줄 알고 이 아이들을 먼저 바르려고 했는데 크림 치크가 아니라서 파우더 처리를 먼저 해줄게요. 파우더 처리는 요거 에스쁘아 파우더 프로테일러 블러 파우더 팩트 요거 사용해서 파우더 처리를 간단하게 해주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pressed 타입의 파우더고요. 안에를 열면 이렇게 퍼프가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 이걸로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는데 오늘 한번 해볼까요? 조금 망칠까봐 무섭기는 하지만 굉장히 굉장히 보들보들보들한 그런 파우더가 들어있고요. 거울에 아직 이 필름지를 안 떼가지고 필름지도 샥 떼고 이 보송보송이로 바르면 굉장히 뽀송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묻혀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애기 궁뎅이같이 보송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오늘 굉장히 춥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저희 피부가 과연 남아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사용감은 만족이에요. 지금 며칠 동안은 계속 이거를 퍼프 말고 브러쉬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로는 처음 사용해보는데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잘 되네요. 그죠? 지금 진짜 뽀송뽀송하죠? 그리고 오늘 좀 블러셔는 요거 쓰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두 개를 조금 레이어링해서 발라볼게요. 오늘은 부끄부끄 발그렛이랑 꿀꿀 더 먹을렛 요렇게 두 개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블러셔를 바를 수 있는 브러쉬도 있어요. 요렇게 엄청 귀엽죠? 여기에도 이렇게 피글렛이 있고요. 브러쉬는 요런 타입이에요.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좀 촘촘하게 뭐가 박혀있는 타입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브러쉬는 파운데이션 바를 때 발라도 굉장히 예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으로는 블러셔 바르기에는 조금 너무 단단해서 블렌딩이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 블러셔가 그냥 파우더가 아니라 약간 젤리 같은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누르면 좀 폭신폭신하게 들어가는 타입인데 촉감은 굉장히 파우더리하네요. 얘를 블러셔 브러쉬로 이렇게 바를 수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힘을 주면서 이렇게 묻혀볼게요. 얘가 좀 젤리 타입이다 보니까 사실 손으로 발라야 할 것 같기는 한데 충분히 묻혀주고 이렇게 발라볼게요. 생각보다 바르기가 그렇게 어려운 타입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저처럼 파우더 처리를 다 하고 바르는 것보다는 그냥 파운데이션 바로 직후에 바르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뭐 벗겨지거나 이런 거 없이 굉장히 잘 올라가고 블렌딩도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질감이 굉장히 특이한 아이였어요. 생각보다 바르기도 되게 편하고 근데 조금 아무래도 퍼프가 같이 내장되어 있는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살짝 들고 다닐 때는 불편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좀 휴대성이 확실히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얼굴이 아예 입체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휴대성이 조금 좋지는 않지만 굉장히 발그레발그레한 느낌으로 잘 연출이 되는 것 같고 요거를 조금 더 안쪽에 발라서 코랄빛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마찬가지로 조금 굴리듯이 묻혀서 발라볼게요. 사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부러 얘가 이런 타입이라서 이렇게 좀 땡땡한 브러쉬가 나온 것 같아요. 얘는 조금 여기 안쪽 부분에랑 여기 위쪽 부분에 해서 발라볼게요. 오늘 피글렛처럼 굉장히 발그레한 느낌이 될 것 같은데 여기 안쪽에도 조금 더 추가로. 그리고 쉐딩은 제가 굉장히 잘 쓴 이 비바이 바닐라 거를 또 그대로 사용해줄게요. 근데 결국에 이 아이는 제가 너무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분리가 됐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그래서 또 분리가 됐으니까 새로운 또 좋은 contour 제품을 찾아다녀야 될 것 같긴 한데 contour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인 제품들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쓱쓱쓱쓱 빠르게 해볼게요. 얘가 컬러가 되게 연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쉐딩을 해도 되게 자연스럽게 쉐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연말결산 시리즈를 5편을 올렸잖아요. 사실은 6편을 예정을 했었어요. 자취용품 특집을 한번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 시리즈를 찍기 전에 2018년이 이제 가버려가지고 제가 그 시리즈는 찍지 못하고 2018년이 끝나버렸는데 혹시 그 영상을 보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늦게나마 한번 찍어보려고 하긴 하는데 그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눈썹만 요거 에스티로더 제품으로 빠르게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친구들이랑 신년회를 가면은 좀 저희 동네에 새로 생긴 엄청난 감성 술집들을 가게 될 것 같은데 요즘에 좀 동네 동네들마다 그런 술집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감성적이고 좀 맛있는 음식이 맛있고 작은 이런 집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사를 딱 오니까 집 주변에 그런 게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항상 학교도 제가 딱 졸업하니까 더 좋은 게 생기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빨리 생겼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오늘 조금 부드럽게 그려보려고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해서 그냥 있는 걸로 하려고 선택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깔끔하게 안 그려져서 조금 다듬어 볼게요. 오늘 섀도우도 여기 있는 이 제품들을 사용해 볼 건데 제가 컬러를 봤을 때는 여기 이 4개가 제가 좀 잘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모든 컬러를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컬러들 위주로 뽑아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렇게 굉장히 차분한 흰기가 도는 핑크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 아이의 이름은 달콤한 꿍굴렛 컬러예요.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생긴 피글렛이 그려져 있는 이런 아이섀도우 브러쉬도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브러쉬가 조금 큰 모양이라서 뭔가 아이섀도우 바르기에는 조금 모양이 부적절한 느낌이기는 한데 가로로 되게 길거든요. 얘가 지금 보시면 제 눈을 이렇게 두 번 정도 갈 수 있는 이런 크기인데 일단 모는 진짜 굉장히 부드러워요. 하지만 뭔가 아이섀도우를 바르기에는 조금 가로 길이가 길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드는데 어쨌든 크기는 커서 굉장히 베이스 섀도우는 쓱싹쓱싹 이렇게 금방 바를 수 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회기가 도는 차분한 컬러를 한번 좀 사용을 해볼게요. 원래 항상 섀도우 팔레트를 쓰다가 너무 간만에 싱글 섀도우를 쓰는 거라서 느낌이 조금 어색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좀 무펄 음영 컬러들을 좋아하는데 이번 컬렉션에서는 뭔가 좀 봄이기도 하고 곧 <laughs> 너무 춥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런지 무펄 컬러들은 뭔가 그렇게 다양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뭔가 컬러들이 대체로 핑크빛이 또 많이 돌고 피글렛이라서 그런지 오늘 메이크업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이 컬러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차분하고 개인적으로 뭔가 로라메르시에 이런 비슷한 컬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좀 차분한 느낌으로 섀도우를 깔아줬고 이제 펄을 조금 올려볼게요. 펄은 이런 당근이지 래빗 컬러를 사용해보겠습니다. 펄 입자가 굉장히 큰 섀도우예요. 저는 손가락에 묻혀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역시 생각했던 대로 펄 입자가 굉장히 크고 자글자글해요. 이런 식으로. 저는 펄은 보통 전체적으로 올려주면 너무 눈이 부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쪽에만 보통 많이 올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조그만 브러쉬에도 묻혀서 언더 애교살까지 한 번에 맞춰서 올려줄게요. 오늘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나는데 화장이 좀 잘 돼야 될 텐데 약간 랜덤 화장 느낌이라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펄감이 영롱영롱해서 예쁘네요. 요즘에 좀 펄감이 많이 없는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지금 굉장히 펄감이 아주 차라라라 합니다. 그리고 살짝 보라 펄이 들어있는 것 같은 이 섀도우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얘는 여기에 포인트로 조금 올려볼게요. 생긴 거는 굉장히 진한 컬러인 것 같았는데 막상 올리니까 그렇게 엄청 진한 느낌은 아니라서 음영을 조금 더하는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러쉬로 발색이 강하게 올라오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손이나 팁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조금 세밀하게 올려주기 위해서 이런 아이를 사용해볼게요. 발색력이 대체로 엄청 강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번 컬렉션들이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썼던 아이를 사용해서 블렌딩을 조금 해줄게요.
전체적으로 핑크 펄이나 좀 보라 펄이 많이 도는 느낌이라 평소에 웜 톤 계열 컬러를 쓰셨던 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컬러들이 많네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대체로 전부 다 핑크 펄이 들어있어요. 요 하얀 펄 아이에도 핑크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라인은 요거 맨날 사용하는 클리오 아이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오늘 요거로는 점막만 채우고 꼬리를 빼는 거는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하는 젤 라이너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젤 라이너를 요즘에 사용하는데 정말 너무 그리기가 편하더라고요. 뭔가 저도 철이 지날 때마다 그런 선호하는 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전 영상을 보면 한동안 조금 그런 붓펜 타입 라이너에 빠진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일 그래도 꾸준히 선호하는 건 이런 펜슬 타입인 것 같고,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요거 프로에이 청담 아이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저는 브라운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2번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제가 브러쉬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아이라이너 브러쉬와 함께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른 아이인데 지속력이 좋아서 굳으면 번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수정할 때도 다 굳고 난 이후에는 조금 수정이 어렵더라고요. 저는 보통 끝부분부터 이렇게 라인을 잡습니다. 그냥 한 번에 라인 끝까지 다 잡아서 그리고 그다음에 앞부분도 이렇게 해서 쭉 이어줘요. 이 아이라이너 브러쉬가 진짜 젤 라이너 그리기 너무너무 편한 브러쉬라서 저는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끝부분도 마저 좀 채워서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끝부분도 마저 더 그려줄게요. 꼬리까지 샥 빼주면 아이라인 끝! 제가 물론 회사를 갈 때 화장을 잘 하고 가는 편은 아니지만 뭔가 아침에 화장할 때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다 그려줬고 아까 사용했던 브라운 라이너로 조금 풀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보라 펄감이 강하게 도는 아이라서 살짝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 위쪽으로. 오늘 햇빛을 받으면 굉장히 눈이 보라보라해질 것 같아요. 보라보라 핑크핑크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은 그런 화장인데 개인적으로 블러셔 컬러들은 나름 괜찮았는데 섀도우 컬러들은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컬렉션으로는 너무 예쁘지만 그리고 이 피글렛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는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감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눈화장은 끝이 났고요. 뷰러를 빠르게 해주고 대망의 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뷰러는 나스 뷰러인데 뭔가 처음에 썼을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요즘에 계속 쓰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별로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라네즈 뷰러가 이성경님이 너무 좋다고 극찬을 해가지고 엄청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옆에 계신 대리님이 라네즈 뷰러가 그렇게 핫하다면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리고 실제로 대리님이 구매해서 써보셨는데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중으로 배송이 올 것 같아서 다음 메이크업 영상 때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그냥 요거 페리페라 마스카라로 좀 빠르게 해주고 넘어갈게요. 오늘은 요 아이들이 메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라네즈 뷰러 샀는데 이번에는 좀 정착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뷰러 정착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원래는 시세이도 뷰러를 진짜 오래 썼었는데 그것도 뭔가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좋은 뷰러가 있으신 분들은 좀 알려주시면 그 뷰러도 한번 사볼게요. 어쨌든 마스카라는 빠르고 꼼꼼하게 해주고 이렇게 눈화장은 이제 진짜 다 했습니다. 이제 립만 바르면 돼요. 제가 오늘 사용할 수 있는 립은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립 제품도 진짜 귀엽죠? 여기 귀가 다 달려있어요. 귀가 다 실리콘이라서 엄청 델랭델랭한 그런 귀인데 오늘 컬러를 뭐를 사용해봐야 될까요? 지금 눈이랑 볼이랑 대체적으로 다 핑크, 보라 이런 느낌이라서 조금 맞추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컬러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레드? 이런 느낌? 일단 제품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뭐냐면 컬러인 리퀴드 립스 에어무스 제품이에요. 요거는 에어무스로 나온 거는 알았는데 원래 제가 진짜 잘 쓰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에어무스로 나왔다고 해서 제형이 굉장히 궁금했는데 오늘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굉장히 본통 컬러랑 다른 컬러네요. 엄청 주황빛이 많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 형광빛도 좀 있고 코랄빛이 감도는 그런 컬러라서 제 생각과 조금 컬러가 다르네요. 좀 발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해본 컬러가 뭐냐면 너랑 같이 걸을렛 컬러거든요. 글씨가 굉장히 연하게 적혀있어요. 방긋 웃을렛 컬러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컬러거든요. 지금 본통 색상으로는 좀 차분한 컬러로 보여졌는데 또 보니까 핑크 컬러네요. 여기다 살짝 해볼게요. 역시나 핑크 컬러가 맞았습니다. 대체로 컬러가 조금 쨍한 느낌인 것 같아요. 차분한 느낌보다는 발림감이나 컬러 발색 같은 경우에도 기존 무스 제품보다는 조금 연하게 되는 느낌이라서 컬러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일단 레드 컬러로 보였던 이 아이 한번 해볼게요. 얘는 오렌지 레드인 것 같아요, 컬러가. 그래도 그나마 좀 제가 쓰기에 괜찮은 컬러인 것 같은데 이 아이는 푹 자고 나면 돼 입니다. 확실히 그런 작명 센스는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얘도 한번 발라볼까요? 결국에는 다 발색을 하고 있는데 얘는 꼭 아늘렛입니다. 꼭 아늘렛 컬러는 여기다가 왠지 착색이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얘는 또 본통에는 약간 오렌지빛인 줄 알았는데 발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연한 코랄 컬러예요. 톤과 발색이 매우 매우 다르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티거도 있어요. 엄청 귀엽죠? 얘는 뭔가 또 제 생각보다 컬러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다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뭔가 시원하게 발색이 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에어 타입이 살짝 그렇기는 한데 지금 컬러상으로 봤을 때는 티거랑 푸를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티거가 제일 차분한 핑크 컬러라서 얘가 티거, 얘가 푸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발라볼게요.
지금 입술에 립밤을 발라둔 상태라서 립밤을 조금 닦아주고 티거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엄청 가볍게 올라가요. 개인적으로 페리페라 에어리무스보다도 더 바른 느낌 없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컬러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푸! 개인적으로 발색이 뭔가 딱 올라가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뭔가 엄청 매트해 보이는 마무리감이라기보다는 이런 마무리감이에요. 바르고 나서 보니까 조금 주황빛이 또 입술에는 많이 도는 것 같은데 일단은 네, 정말 아무렇게나 메이크업이 <laughs> 돼버렸네요. 나머지 머리랑 옷도 좀 갈아입고 와서 마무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귀엽기는 좀 귀여웠지만 제품 자체 컬러감이나 이런 건 조금 아쉬워서 네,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짠! 저는 이렇게 옷까지 다 입고 왔고요. 사실 오늘 좀 메이크업이 잘 됐으면 하는 소망이 있었는데 조금 아무렇게나 된 느낌이 있어서 이 영상을 과연 쓸 수 있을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혹시나 이 컬렉션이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아마 편집을 해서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컬렉션 자체는 너무너무 귀여웠지만 사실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컬렉션이라서 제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고 또 이런 컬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컬렉션일 수도 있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인 정도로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한 장장 2시간에 걸쳐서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